소개해 드릴 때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그 대구 전파관리소 이경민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맹 DS2 BPZ 홍순도 연맹 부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HL5 NWP 권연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DS5 WSP 박삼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DS5 XZD 이윤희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DS5 VUS 박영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6K5 RMB 박태식 지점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단체행 클럽장님 잠시 몇 분 안 계시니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달서 행클럽 김창덕 회장님, 예. 그다음 달성 행클럽 서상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난안전지원단 이재훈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상 소개 마치고 이에도 많은 분들 축하해 주시기 우호적이다.
우호적이다. 하나, 아마추어 무선사는 국가와 사회를 위해 봉사한다.
봉사한다.
하나, 아마추어 무선사는 항상 연구심을 간직한다.
간직한다.
하나, 아마추어 무선사는 정기 위험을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20주년 기념식 및 공개 이동 운영을 실시하였습니다. 7월 22일에서 23일 2017년도 물놀이 안전 캠페인 및 재난안전 비상통신훈련을 대구 화원읍에서 실시하였습니다. 10월 26일 회계보조금 단체 회계 실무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11월 5일 대구 본부 동호인 단합대회 및 가을 산행을 실시하였습니다. 12월 5일 전파진흥원 아마추어 무선사 간담회를 실시하였습니다. 12월 31일에서 원래 18년 1월 1일 대구 달서 햄클럽 식생제로 와연과 대구 광역시 본부 합동으로 신년 귀소 이동 무선국을 최정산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또 저를 대신해서 이 총회 자리를 만들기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챙겨주시고 도와주신 이윤희 고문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 오늘도 우리 아마추어 무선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대구 본부 회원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임원님들, 대의원님들, 또 유고가 있어 참석 못하신 NDO 유광열 고문님께도 고맙다는 인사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분들이 계시기에 작게는 우리 클럽, 우리 본부에서부터 크게는 연맹과 모든 아마추어 무선사들의 위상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대구본부가 오늘 36회 정기총회를 맡게 되었고 18대 집행부의 임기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집행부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 사정으로 본부 업무에서 조금 소홀했던 점을 사과드리면서 후임 본부장님께서는 저보다 더 유능하고 본부 업무를 열심히 하실 수 있는 분이 맡으시고 저는 뒤에서 지원하는 자리로 물러나겠습니다. 우리 대구본부가 지금까지 갈고 닦은 실력으로 각 자타가 공인하는 단결과 화합이 잘 되는 대구본부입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우리 도와주신 연맹 이사장님 이하 부이사장님, 그리고 우리 고문님들, 모든 회원님들, 특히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올 한 해도 가정의 행복과 항상 즐거운 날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제19대 집행부에는 더욱더 많은 관심과 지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사장을 모시고 다니면 이 자리에 못 섭니다. 그 덕분에 제가 또 이 자리에서 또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그 창립 36주년 기념 및 대의원 정기총회인데 역대 본부장님들 다 오셨어요. 또 이런 본부가 흔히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 각 지역의 총회를 다 다녀보지만 역대 본부장들이 이렇게 많이 참석하시고 또 이윤희 고문님 이렇게 도와줬다 그러는데 또 표창 관련돼서 아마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많은 상을 받는데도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어쨌든 오늘 정기총회는 2017년 사업보고 및 결산과 더불어 2018년도 사업계획 및 그리고 예산안을 점검하는 날인데 사업계획 잘 짜셔가지고 오늘 요 자료를 보니까 주요 사업계획을 발표를 봤습니다. 어쨌든 자료와 같이 잘 해서 우리 이명옥 본부장님이 이렇게 큰 애를 썼는데 이렇게 하실 후임자가 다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명옥 본부장님 애썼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차피 이 자리에 섰으니까 우리 그 대구 광역시 본부 대의원님들께 연맹 상황을 조금 설명하고 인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성황리에 치러진 바가 있습니다. 올해 2018년도에는 또 제19회 세계 ARD 선수권 대회가 강원도에서 있습니다. 그때도 많은 지원과 또 여러분들이 그 힘찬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국제 행사인 또 컨퍼런스 행사가 또 서울에서 있습니다. 우리 연맹에서 차질 없도록 준비해서 우리 칼 위상을 높이는 데 더욱 애를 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간에 우리가 60년 동안 정관, 규정, 규칙 60년 동안 지켜온 게 있습니다. 요번에 혁신위원회에서 공청회를 열고 아까 우리 주요 계획표를 말씀하실 때 혁신위원회 말씀이 나왔습니다. 우리 연맹에서는 한정훈 직전 이사장님을 혁신위원장으로 모시고 우리가 앞으로 지향할 게 뭔지, 우리 정관, 규정이 어떻게 잘못된 게 뭐가 있는지, 앞으로 60년을 위해서 혁신개혁을 위해서 여러 가지 공청회를 위해서 다뤄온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반영을 많이 해서 우리 후임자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제적인 그 대구광역시 본부 총회가 이루어진 걸 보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우리 이사장님한테 꼭 보고 드려서 우리 대구광역시 본부에 대한 또 발전을 또 이렇게 기약을 제가 또 하겠습니다. 어쨌든 마지막까지 또 임원 개선이 있는데 아주 훌륭하신 뽑아서 우리 임병옥 본부장님보다 더 훌륭하신 분을 모셔서 대구광역시 본부가 발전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대구본부 HL8.
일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저희들이 이제 상당 오랜 기간 대구 소위 그 본부죠. 본부의 발전을 위해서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 또 향후의 문제는 여러 가지 제가 잠깐 그 집행부의 예산 내역을 보니까 마이너스로 아마 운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결과적으로 대구 지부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본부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고 연맹이 적극적으로 조금 각 지역 본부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회원이 사실상 왜냐면은 지역 본부 없는 연맹이 있을 수 없고 또 그러니까 지역의 본부가 활성화될 수 있는 대안을 연맹 측에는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또 그리고 대구 본부 역시 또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타개책이 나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오늘 뭐 축사 자리에 들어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대구 본부도 KDN을 해가지고 소위 지역으로 결과적으로 요즘 예산은 전부 지역에 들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단위로 저희들도 지부를 개편한다든가 이런 아마 각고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clears throat> 저희 회사의 일로서 포항 지진 현장을 상당히 누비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안전진단 기관이라고 하는 진단 전문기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책임기술자로 있기 때문에 가봤는데 지진이라든가 이런 것이 일어난다고 봤었을 때는 재난안전 쪽에는 우리가 좀 더 연구하고 예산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더 그 지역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연구를 해서 저희들이 각 구청마다 재난안전지원단을 만들 필요가 있지 않겠나, 또 거기에 의한 예산을 또 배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대구 본부 쪽으로 제가 조금 더 저거하고는 연구해서 그 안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여튼 우리 회원님들 또 일단 먼 걸음 또 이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대구 본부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가 저도 노력하겠습니다만 회원 모두가 노력해서 대구 본부의 발전을 위해서 내년에는 더 큰 행사가 되고 더 큰 자리가 되도록 기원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축사하실 분.
예, 저도 마찬가지로 본부장님 곁에서 보필 잘하고 부본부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는 것보다 저희들한테 위임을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알아서 대의원을 뽑아서 연맹회의에 참석하도록 하는 게 어떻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대의원 여러분께서 동의해 주신 걸로 하겠습니다.
본부 차원에서 그거를 이거는 불법이니까 하지 마라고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그리고 그게 전파관리소에서는 법조항이 그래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못하지만 평소에 분명히 그걸 그 허가증을 신청하면 허가를 내주고 있는 사항입니다. 구관사항으로서 재난통신 및 그 비상용으로만 사용할 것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본부에서는 거꾸로 불법이지만 재난통신으로 허가가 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평소에 재난을 대비한 훈련으로 우리는 사용하고 있다라고 그쪽 그 전파관리소에도 얘기를 하셔야 되고 그 아마추어들한테도 그렇게 홍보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가지고 있지 않나 이래 생각이 됩니다. 예, 끝으로 마치기 전에 우리 전임 본부장님 인사 마지막으로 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약하고 덩치만 있지 힘도 약하고 잘 모르는 본부장을 만들어 가지고 뒤에서 우리 고문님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고생 많았습니다. 앞으로 19대 본부장 이하 우리 부본부장님들, 감사님들 전부 지원을 많이 좀 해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본부장 임무를 무사히 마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무선협회
잠깐만요, 잠깐. 물론 앞으로 대구 본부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그 원동력이 우리 그 고모님들이나 우리 회원 여러분의 찬조 및 협의입니다. 그래서 제가 회원 및 우리 그 고모님께 감사 말씀을 이래 드리고, 그리고 오늘 총회를 맞이해서 우리 그 부본부장이죠. 장민자 식스리마파이브 SVQ 의원님께서 부본부장님께서 이번에 타월을 오늘 정기총회 관련해서 타월을 이래 찬조해 주셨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 대의원님께서 큰 박수로 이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수고하신 우리 또 대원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공지사항으로 요 식사가 있습니다. 마치고 바깥에 나오면 우측에 언덕 위에 보면 청자 영농조합이라고 법인 식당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록증 안 받을 클럽은 받아가시고요. 나머지는 이래 또 본부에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36회 대의원 정기총회는 무사히 이제 마쳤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새로운 집행부 많이 좀 도와주시고 또 우리 모든 의원님들 건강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늘 본부에 관심 가져주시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건배! 화이팅!
밖에 더 드릴 것 없다. 어쨌든 전부 다 좋은 날 되시고 우리 19대 집행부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위하여! 위하여!
그렇지? 그거는 인정되잖아. 그때 실제 이재민하고는 손 못했잖아.
다음날 또 헤매 그러고 안 먹는 거지. 상당하게.
이제 19대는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을 했는데 우리 지금 현재 오늘 이 자리에는 식스리마 콜들이 주중을 이루니까 앞으로 그 19대에는 식스리마 위주로 이래 콜사인으로 위주로 이제 본부 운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이래 가져봅니다. 아무쪼록 뭐 많이 좀 도와주시고 우리 본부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화이팅 하면은 여러분들은 위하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라 했노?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예! 네, 다시 합시다. 뭐야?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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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세 판 합시다. 세 판 합시다. 예.
건배!
아, 본부를 위하여.
제가 먼저 할까요? 챘네. 챘어요. 대구본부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아, 좋다.
대구본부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나 없는데.
그 전화할게. 내가 점심 먹고 바로 2시간가 그 만나갖고 이해 다 됐다 그러더라고.